아, 나 근데 저 아예 지인 없이 공빡 가는 거 너무 처음이라서 뭐 발단부터 손 풀어볼까? 오, 있다 있다 있다. 박스. 오, 나 껴도 되나? <laughs> 떨려! 간다! 아! 떨지 마. 25강이잖아. 리퍼님 왜 안 먹어? 내가 먼저 먹었다 그냥. 회복 회복. 리퍼님? 릴리퍼님?
먼저 드셔서?
어? 먹었다. 나이스! 나이스! 자, 발탄 깼고 이제 비아키스인가? 내가 방 만들면 내가 뭐 하자 뭐 하자 뭐 하자 이래야 되나? 내가 방 만들까 그냥? 그 에스더 써주신 분? 에스더 나 못 쓰겠는데? 아, 공부좀 못해요 저. 아니면 시청자분들 팟으로 갈까요? 자, 다들 순서 한번 하고. 저는 사사게 글을 쓰지 않습니다.
저는 사사게 글을 잘 씁니다.
잠시만.
저는 사사게 글을 쓰지 않을 거지만 녹화는 할 겁니다.
아, 나 무서워서 못 가겠네. 미쳤다. 아, 진짜 미쳤나봐. 나 진짜 도른년 아무것도 모르고 간다고? 자, 벨가 벨가. 어, 씨발.
여기서 잠깐 이원의 몸이 닿게 되면 아프답니다.
아, 제발 죄송해요.
빡숙들만 모였지만 역시나 1패도 쉽게 넘기지 못했다.
전 지치지 않았어요. 난 이제 시작이야. 나 이제 뭐 한시인데 나는 어제 뭐 15시간 방송도 한 사람이에요. 예. 괜춘 재미만 있다면야.
서넹님, 디코 어디로 갈까요?
그렇게 그들은 디코를 하기로 하는데
삼꺽 삼꺽 삼꺽.
오케이.
1, 2, 왜?
죄송합니다.
웃어요, 웃어.
지금부터 이제 지금 들어가는 판부터 명부 적을게요. 사망 명부.
당연하게 바로 실패했지만 웃음은 잃지 않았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고장.
넣었어요? 영웅 만들어 들었어요.
아! 아, 이러면!
아니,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이러면! 할 수 있어.
넘겨!
어?
아, 이러면.
어?
아!
어?
아! 와, 안 돼! 아, 나 진짜 없단 말이야.
어라?
집중 집중.
아 진짜.
어?
저거 봐야 되는데.
아, 저거 못 보네.
아, 저걸 못 보네. 아.
할 수 있다. 아이고.
저걸 봐야 되는데 저걸 못 보네.
하나, 둘, 셋, 넷.
Nice nice.
오, 나이스 나이스. 보고 있어, 보고 있어요.
얼마 나왔어? 얼마 나왔어?
구창!
빠메시.
아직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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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어,
발치기! 아, 안돼, 저기 찍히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윙드! 안돼!
드디어 1패 성공하게 되었다.
이게 1514?
지금 써도 돼요, 지금.
안돼, 저 감전당해서요.
죽는다!
죽는다!
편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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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하게.
오케이. 개자식. 아, 못 썼다. 지금 에스더 니나브 상대세요. 별을 일성.
나이스.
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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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물.
나이스 나이스.
먹기 사람.
저 확인. 빨, 검, 빨, 검, 빨. 제가 먼저 먹을게요.
셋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지식해. 저예요. 저 갑니다요.
아니,
먹었어요.
몇 시?
몇 시인지.
서넹 씨는 아직도 많이 긴장이 되나 보다.
반대로 가시던데요? 똥.
똥.
누웠어.
돼요, 돼요, 돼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감전.
숨 쉬어, 숨 쉬어, 숨 쉬어. 동산이고 숨 쉬어.
죽어, 감전.
그렇게 2패는 2패를 하고 만다.
아, 사장님이 그 날개 보실 줄 알죠?
아니요.
그럼 해보셔야죠 이제.
떨어지면
지금 지금 지금.
오케이, 좋았어요.
바로 썼어요.
아, 너무 좋아요.
좋았어요.
100점 100점 100점.
나이스. 아, 1번 1, 2, 3, 4예요.
1, 2, 3, 4, 1, 2, 3, 4.
네, 제가 말해드릴게요.
뒤보고 뒤보고. D 0 0 1 1 1 1 1.
1 1 1 1 1 1 1. 사실 뭐 안 보여요, 날개가. 죄송해요.
여러분들 녹화해놨습니다.
녹화해놨대.
녹화까지 할 정도로 화목한 시참팟.
가자 가자.
디바요 디바 디바. 1 1 1
1. 내가 1인. 아, 내가 1이지.
깔까요? 예.
까는 게 나을 것 같아.
까요 까요 까요. D D D D D D.
몇 개 봤어?
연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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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계.
연계 연계. 다음.
한 개 한 개.
두 명, 두 명.
아 뭐야 두 개.
시작!
시작!
그렇게 시성 못 쓴 서넹은 죽고 산악회 출신 서넹은 상태도 노크를 했다고 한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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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이게 왜 이게
아, 그렇게 필요 없는데?
아이 자, 괜찮 괜찮. 왜냐면 오래 걸려가지고 재밌어서 저 일단 마무리 일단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자, 한마디 하기 전에 인사하죠. 자, 우리 도라이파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렇게 오래 걸릴 줄 몰랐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선생님이 산악회에서도 이렇게 리더하시는 모습 보고 싶네요. 고생하셨습니다.
하겠습니다.
빠빠.
사실 저 오늘 비아 하드 차클이고요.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전에 너무 빨리 나가셔서 사진을 못 찍었거든요. 오늘 소원 성취했습니다. 뿅!
진짜 원정릴레 이렇게 쪼렙이라 안 껴줄 줄 알았는데 진짜 구륙이네. 와, 땅내 개 아프네요. 개 막.
사실 저도 오늘 하드 처음이라 가지고.
아, 진짜요?
네.
이거 박스 내가 분명히 박스.
수고하셨습니다.
아, 네네. 네.
시참은 처음이라 재밌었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베리님 덕분에 저희 깼습니다. 진짜 이거 바드의 중요성 알게 되었어요.
안녕하세요.
네. 다 갔냐? 자, 전 오늘 제가 공대장을 했는데요. 공대장 뭐 재밌었고요. 뭐 연습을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날개 보는 건 제가 이제 앞으로 좀 공부를 해야 될 듯요. 그리고 재밌었고요. 오늘 파티 다음에 재밌었고 더러웠고 다시 <laughs> 만나지 말죠. 장난 장난 조크. 띵꼬미.